이번 시간에는 우리 셀 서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셀 서식 지정하는 그 문제가 이제 시험 문제로 나오는데 얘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주어줘요. 데이터는 주고 이 데이터에다가 이제 서식을 지정해서 완성을 하는 그런 작업을 보고 우리가 셀 서식이라고 해요. 일반적으로 얘는 이제 다섯 문제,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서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때 그 동그라미 한 문제당 이제 이 점이요. 이 점 해서 셀 서식에서 지정된 그 배점이 총 십 점입니다. 그때 이제 동그라미 일 번 문제를 쭉 푸는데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 일 번 문제가 지금 여기 B의 일 번 셀에 보게 되면 제목이 들어있죠? 제목이 들어있는데 자, 이곳을 이만큼 이제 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글자 모양 바꿔라, 색깔 바꿔라, 크기 바꿔라 그런 식으로 만약에 시험 문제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때 이제 셀 병합은 다 했는데 글꼴 바꿨어요. 글자 모양도 바꿨고 그 다음에 글자 색깔도 바꿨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메모를, 메모를 이제 집어넣으라고 했는데 만약에 메모 넣는 거를 깜빡하고 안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부분 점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동그라미 일 번 문제가 통째로 다 틀린 걸로 이제 채점이 됩니다. 지금까지 출제됐던 그 기출문제들을 싹 다 분석해보면 지금까지 시험에 나왔던 그 서식 지정하는 문제가 총 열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그 열아홉 가지 서식을 모두 다 적용해서 꾸며놓은 그 문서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그림이죠. 거기다가 이제 셀 서식 동그라미 일 번부터 시작해서 십구 번까지 싹 다 이제 전부 다 적용시켜 놓은 그 그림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셀 서식에서 어떤 작업들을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우리 셀 서식 지정하는 문제에서 이제 글꼴 속성 바꾸는 거 나옵니다. 그래서 글자 모양 바꿔라, 그 다음에 크기 바꿔라, 아니면 우리 글꼴 스타일 바꿔라, 아니면 밑줄 집어넣어라, 아니면 글자 색을 어떤 특정 색깔로 바꿔라, 그런 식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 높이 조절하는 것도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고, 특수 문자 넣는 것도 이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우리가 엑셀에서 이제 특수 문자를 집어넣을 때는 우리 한글 있죠, 한글. 한글 중에서 이제 자음 있어요. 자음. 기역부터 시작해서 히읗까지 있죠. 그런 자음에 이제 모두 다 특수 문자가 들어있는데 우리 실제 시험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그 자음들 중에서 미음 있죠. 미음. 미음에 제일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셀 스타일 지정하는 그런 문제도 시험 문제 나오고, 균등 분할도 나오고요. 한자로 변환해라 그런 것도 나오고, 셀의 색깔을 이제 채우기색, 셀의 색 그 이제 변경하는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맞춤에 대한 것도 시험 문제 나오고, 쉼표 스타일 적용시켜라 이것도 이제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하여 붙여넣기 하는 것도 나오고요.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지정하는 그런 문제도 나오고, 우리 회계 표시 형식 지정하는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백분율 스타일 적용시켜라 그런 것도 나오고, 소수 자릿수를 줄여라 늘려라 그런 문제도 나오고, 들여쓰기 하는 것도 나오고요. 우리 이름 정의하는 거, 그리고 테두리 집어넣는 거, 그리고 메모 삽입해서 서식 변경하는 거 그런 것도 이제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때 이제 셀 서식 지정하는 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게 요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요거 이제 지정하는 거를 좀 어려워들 하세요. 왜? 우리가 이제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지정하려면 서식 코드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게 어떤 건지 그걸 알고 있어야, 외우고 있어야 우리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지정할 수 있거든요. 요거 이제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 지정하는 거 말고 나머지는, 나머지 열여덟 개는 어떤 메뉴에서 한다, 어떤 메뉴에서 한다, 어떤 메뉴에서 한다, 그 정도만 알아도 쉽게 쉽게 문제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셀 서식 지정하는 문제를 딱 받았을 때 이 문제에서 우리는 모두 다 맞춰야 돼요. 모두 다 맞추는 걸 우리가 목표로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 지정 서식 코드 있죠? 그 서식 코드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셀 서식 지정하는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냐, 뭐 어떤 순서대로 풀어야 되냐, 어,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문제상에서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하고 문제가 다섯 문제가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지에 써있는 그 번호대로 차례차례 차례차례 푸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 이거 풀었다 저거 풀었다 이거 풀었다 저거 풀었다 그러면은 중간에 빼먹는 게 꼭 생기거든요. 그래서 빼먹지 않게 그냥 순서대로 문제 푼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이 셀 서식을 잘 지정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형태의 문제를 반복적으로 연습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우리가 이제 엑셀로 봤을 때 셀 서식 지정하는 그 문제는 우리가 요 엑셀 메뉴 중에 홈이라는 메뉴 있어요. 이 홈이라는 메뉴에 보게 되면 이곳에 이제 글꼴 있죠. 그리고 이곳에 이제 맞춤, 맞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게 되면 이제 표시 형식이 있고요. 그 옆에 보게 되면 이제 스타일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시험 문제 풀 때 이런 메뉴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직접 엑셀 파일을 열어서 우리가 직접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